매직스톤 테라피는 단순히 피로를 푸는 마사지가 아닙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에너지 밸런스를 동시에 회복시키는 프리미엄 치유 경험입니다.
이. 매직스톤의 효능. 혈액 및 림프 순환 촉진. 온열 자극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혈류 흐름과 림프 순환을 활성화합니다. 따라서 부종 감소, 체온 상승, 노폐물 배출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심부근 이완. 따뜻한 스톤의 온열 에너지가 근육 깊은 층 심부까지 전달되어 굳어있던 근막과 긴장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따라서 근육통, 어깨 결림, 목 긴장 완화에 탁월합니다.
치매 예방 및 기억력 향상, 뇌혈류 공급을 안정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혈류가 안정되면 해마, 기억 담당 기관의 활동이 활발해져 기억 저장과 회상 능력이 좋아집니다. 따라서 학생, 직장인, 고령층 모두에 긍정적 효과를 줍니다. 스트레스 완화 및 신경계 안정, 스톤의 일정하고 따뜻한 압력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심신 안정 모드로 전환시킵니다. 따라서 불안 완화, 숙면 유도, 마음의 긴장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집중력 향상. 근육 긴장과 체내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신체는 에너지를 두뇌 활동으로 재분배합니다. 즉, 몸에 불필요한 긴장 해제가 사고의 선명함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공부, 업무, 운동 시 몰입 능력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 밸런스 회복. 스톤은 신체의 에너지 라인, 경락을 따라 적용되며 기 흐름의 막힘을 풀어 균형 상태로 회복시킵니다. 따라서 감정 정돈, 내적 안정, 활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 안정 및 감정 정화. 따뜻한 자극 플러스 반복 리듬 압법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번아웃 완화, 우울 불안 감소, 평온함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매직스톤 테라피는 근육을 풀어 몸을 가볍게 할 뿐 아니라 뇌 혈류를 개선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고 감정을 안정시키는 전신 회복 테라피입니다.
여기에 매직스톤 테라피 모델과 매직스톤 시연 장면과 특히 학생 수험생을 위한 테라피 사례 이미지가 보여집니다.
첫 번째 interior and ambience는 main room의 정경의 마사지 bed와 기능성 당나눔 의류를 디스플레이한 마네킹도 보이고, 각종 자격증과 수료증과 십 년 젊어지기의 자랑인 선물용 매직스톤도 보입니다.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음파 진동기, 실내 자전거, 건식 아궁이 찜질 애궁과 황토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황토볼, 요실금 치료기, 에디케어도 보입니다. 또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예쁜 쿠션도 보입니다.
끝으로 매직스톤 경락 골근 테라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 십 년 젊어지기 gb10 큐알코드를 검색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접할 수 있습니다. 상담 및 문의는 전화나 이메일로 하시면 됩니다. 매직스톤 테라피는 단순히 피로를 푸는 마사지가 아닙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에너지 밸런스를 동시에 회복시키는 프리미엄 치유 경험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순서대로 매직스톤 테라피 소개 영상, 매직스톤 테라피 체험 영상 수험생, 매직스톤 테라피 체험 영상 일반, 매직스톤 성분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